안녕하세요. 유미쌤입니다. 오늘 상용 로그에 대해서 공부해 봅시다. 상용 로그가 뭔데? 로그인데, 음, 로그인데 밑이 십인 로그를 상용 로그라고 합니다. 자주 쓰는 자, 밑이 십인 로그를 상용 로그라고 합니다. 그래서 에이, 색깔이 마음이 여기 밑에 있는 십을 생략해서 로그 A 이렇게 써줍니다. 여러분 보통 로그를 받을 때 뭐 밑이 이인 거, 밑이 오인 거 이런 것들 받게 되는데 밑에 아무 숫자도 써져 있지 않다. 그러면 아, 이거 십이 생략된 상용 로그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그냥 연습을 좀 해보면서 적응해 보도록 합시다. 다음 값을 구해보자. 로그의 천, 아, 여기 십이 생략돼 있는 거 천은 십의 세제곱이니까 요거 값은 뭐래? 십이 아니고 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냥 오른쪽에 보이는 거 할까요? 자, 십의 십이니까 로그 값은 일. 자, 요것은 영 점 영영일은 어떻게 봐야 해요? 천분의 일. 그러니까 천분의 일은 십의 마이너스 세제곱이니까 로그 값은 삼이 되겠습니다. 어? 옆에 있네. 이것저것 다 모아놔가지고. 자, 삼 번도 해결해 볼까요? 자, 지수 법칙 사용해서 자, 백을 십의 제곱으로 바꾸고 앞에 사중근이 있으니까 지수의 분모에 사가 오고 그러면 십의 이분의 일 제곱 해서 이 로그 값은 이분의 일 이런 식으로. 자, 칠 번도 영 점 영일은 백분의 일, 그러니까 십의 마이너스 이 제곱인데 그거를 어떻게 했어요? 앞에 루트가 있으니까 또 이분의 일 제곱 해서 지수가 마이너스 일이 돼서 로그 값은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팔 번부터 해볼까요? 백을 십의 제곱으로 바꾸고 앞에 오중근 있는 건 지수의 오로 오고 십의 십의 오분의 이니까 로그 값은 오분의 이 이런 식으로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사 번도 해볼게요. 어, 그래. 밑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십이 생략된 건 알겠어. 그런데 옆에 이분의 일, 오분의 일 값은 어, 어떻게 하지? 자, 로그 값의 합은 진수의 곱으로 들어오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오분의 일에서 십분의 일이 오죠. 그래서 이것은 이런 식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괜찮죠? 그 다음에 이 상용 로그라는 것 자체가 자주 쓰고 있는 거기 때문에 표도 있어요. 옛날 사람들이 이렇게 표를 만들어서 썼는데 저희도 이 표를 한번 읽어봅시다. 이 번, 삼 번 같은 문제로도 등장을 해요. 상, 상용 로그 표를 이용하여 다음 값을 구하시오. 로그 표 한번 봅시다. 표 요거. 이거 무슨 뜻이냐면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거 한번 쳐다보면은 로그, 상용 로그 요렇게 따라가시면 돼요. 요렇게 해서 로그 왜 이렇게 또 굵어졌니? 일 점 이이의 값이 영 점 팔 뭐니? 영팔육사야. 이런 식으로 읽어주시면 됩니다. 또 뭐 아무 때나 요런 데도 읽어볼까요? 요거랑 뭐 요거랑 이렇게 만나는 점을 찾아보면은 로그, 자, 밑이 십인 상용 로그 표입니다. 육 점 사삼, 사삼은 값이 영 점 팔공팔 이야. 이런 식으로 표를 읽어줄 수 있죠. 그리고 여러분 표를 보시면 주어지는 표는 언제부터 시작이냐면 가장 작은 값은 일 점 영영. 자, 어디부터 시작? 로그 일 점 영영부터 어디까지 있나 한번 보러 가볼까요? 이 표의 마지막에는 누가 있니? 구. 헤헤. 요쪽에도 제일 끝에는 구. 그러면 얘가 제일 큰 값이구나. 로그 구 점 구구가 영 점 구구구육이구나. 여기 있는 값들은 다 근사치예요. 자, 이렇게 표에는 로그 일 점 영영의 값부터 로그 구 점 구구의 값까지 표현이 되어 있어요. 음, 다음 값을 구하시오. 알았어. 읽으면 되지. <laughs> 왜 여섯 개나 들고 왔지? 세 개만 해볼까요? 음, 뭐 해볼까? 자, 사 점 육구 일 번 로그 사 점 육구 따라가자. 사 점 육, 사 점 육 여기 있다. 구는 제일 끝에. 그러니까 요거 로그 사 점 육구는 영 점 육칠일이 이런 식으로 자, 눈을 잘 뜨고 찬찬히 찾아주시면 됩니다. 요것도 해볼까요? 로그 구 점 팔. 구 점 팔. 그럼 뭐 뒤에 얘는 왜 뭐가 없어? 그냥 영이 생략된 거라고 보시면 되죠. 로그 구 점 팔 가자. 구 점 팔 영이니까 요거. 그러니까 값이 영 점 구구일이. 구구일이 이런 식으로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생략할게요. 삼 번. 요것도 한번 봅시다. 상용 로그 표를 이용하여